오늘도 수익 소식과 함께 할 코인정보25시 코기자입니다. 23년 2월 지금 봐야 할 코인 흐름과 추천 코인까지 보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습니다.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 또는 정보방 활용해 주시고 유튜브 통해 영상 시청하셨던 분들 매도 시점 지나치셨다면 1대1 문의방 통해서 대응받으셔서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혼자 하는 코인 투자가 어려우신가요? 손쉽게 투자의 기회를 가져보세요. 간단하게 얻는 수익, 안정적인 투자 방법. 전문가들의 자세한 리딩, 실시간 시황 이슈 브리핑. 무료로 주어지는 열린 트레이더 코기자와 함께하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매일매일 알려드립니다. 실패 없는 성공 투자를 원하신다면 코인정보25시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무료 입장해보세요. IQ 47.3% 달성, 폴리곤 25% 수익 축하드립니다. IQ 코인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의도적인 매물대 쌓아두고 세력이 급등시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정보 미리 받고 따라오신 분들은 수익 잘 챙기셨을 겁니다. IQ 외에도 폴리곤 단기적인 수익 구간에 도달했습니다. 빠르게 수익 구간 주는 만큼 수익은 효율적으로 챙기시면서 다시 동일한 관점으로 수익 구간 잡아가시면 됩니다. 거시적인 경제의 흐름을 보자면 생산자 물가지수도 예상치를 상회하는 결과 보여주면서 유지하던 하방 압력이 가중되면서 비트에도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항상 매파적인 발언의 인물이지만 불라드 총재 또한 50bp 인상을 배제하지 않는다며 빠른 경기 회복에 대한 저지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수의 발표와 연설 그리고 발언마다 미국 금리 상단의 한계를 조금씩 늘려가고 있습니다. 올해 1월 초에만 해도 금리 상단은 5.0에서 5.25 수치로 하반기에 인하까지 기대를 하고 있었지만 5.5%에서 지금 일부는 5.75%까지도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듯 조정에 대해 고려해야 될 시점이며 현재 조정이 진행 중이다 봐도 무방한 움직임입니다. 이번 조정은 수렴의 형태로 마무리되어야 코인 시장에 보다 더 좋은 흐름을 가져가게 될 것이며 다음의 상승이 중기적인 마지막 상승인지 중간 단계 흔히 말하는 3파의 상승인지 판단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상승은 ABC파의 C, 12,345파의 3파, 즉 공통된 흐름을 가져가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쉽게 수익 챙기셨을 겁니다. 이후의 흐름은 좀 더 섬세하고 예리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괜히 순환 펌핑장에서 남들은 신고가 대불장 외치면서 올라탈 때 아직 가지 않은 종목, 천천히 오르는 종목, 의도적으로 올릴 세력주 잡아드리는 게 아닙니다. 혼자만의 견해로 조금 불확실하다거나 수익에 목마르신 분들이라면 정보방 입장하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고요. 그럼 금일 추천 종목 바로 소개드리겠습니다. 혼자 하는 코인 투자가 어려우신가요? 손쉽게 투자의 기회를 가져보세요. 간단하게 얻는 수익, 안정적인 투자 방법.
전문가들의 자세한 리딩, 실시간 시황 이슈 브리핑, 무료로 주어지는 열린 트레이더 코기자와 함께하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매일매일 알려드립니다. 실패 없는 성공 투자를 원하신다면 코인정보25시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무료 입장해보세요. 금일 추천 종목은 바로 아크입니다. 아크는 사용자들에 의해 프로그래밍 가능한 플랫폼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플랫폼을 자신들의 비즈니스 모델에 맞게 커스터마이징하여 사이드 체인을 배포하는 데 이용합니다. 쉽게 말하면 블록체인 개발 툴, 오픈소스, 그리고 프로그래밍에 있어 가장 많이 사용되는 자바를 기반으로 개인이나 보다 큰 집단에게 개발 환경을 제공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토대는 이러하지만 재단 자체적인 개발이나 공시는 없고 업비트를 주축으로 가격의 상승과 하락을 가져가는 소위 말하는 업비트 주축의 김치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의 흐름이 수익을 쉽게 챙길 수 있는 구간에서의 수익 다 빵빵하게 챙겨드렸고 다시금 종목을 발굴하는 와중에 업비트 주축의 종목들이 상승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게 포착되었습니다. 개중에 며칠 전 급등으로 투자자들의 이목을 끌어두고 수익 실현된 물량 대비 매집된 물량이 더 많으며 상승 패턴을 노골적으로 그려가고 있는 종목 바로 캐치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언제 불시에 급등시킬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바로 종목 포커싱 하시면서 수익 구간 잡으시고 또 한번 수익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코인의 매수가는 영상을 참고하시고 유튜브 시청이신 분들은 5% 이상 수익 시 자율 분할 매도를 추천드리며 실시간 매도 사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1대1 정보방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혼자 하는 코인 투자가 어려우신가요? 손쉽게 투자의 기회를 가져보세요. 간단하게 얻는 수익, 안정적인 투자 방법. 전문가들의 자세한 리딩, 실시간 시황 이슈 브리핑, 무료로 주어지는 열린 트레이더 코기자와 함께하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매일매일 알려드립니다. 실패 없는 성공 투자를 원하신다면 코인정보25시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무료 입장해보세요. 뇌동매매라는 것이 손실일 때만 진행되는 것은 아닙니다. 연일 계속되는 수익 파티로 시장의 분위기에 대해 그릇된 해석을 하면서 많은 수익 이후에도 뇌동매매는 진행될 수 있습니다. 계속되는 급등잡이와 연이은 수익 때문에 이 호황이 몇 날 몇 일이고 진행될 것 같다고 생각되실 때에도 냉철하게 시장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시장이라는 것이 생각보다 투자자들에게 많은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이번 상승장에서 이상하게 손실을 입으셨다거나 돈 복사 진행하지 못하신 분은 지금 바로 정보방 입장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보방 입장은 영상 하단 링크와 고정 댓글을 참고하여 입장하여 주시고 이제 기회의 순간이 점점 좁혀지고 있습니다. 부디 늦지 않게 준비하셔서 많은 수익 챙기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두시고 보다 빠른 정보 전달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익 보는 하루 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코인정보25시 코기자였습니다. 금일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혼자 하는 코인 투자가 어려우신가요? 손쉽게 투자의 기회를 가져보세요. 간단하게 얻는 수익, 안정적인 투자 방법. 전문가들의 자세한 리딩, 실시간 시황 이슈 브리핑, 무료로 주어지는 열린 트레이더, 코기자와 함께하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매일매일 알려드립니다. 실패 없는 성공 투자를 원하신다면 코인정보25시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무료 입장해보세요. 코인정보25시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